대한민국 남성들의 피티에스디를 불러오는 드라마 DP. 최근 넷플릭스 드라마 디피로 인해서 과거 군의 가혹행위와 사건 사고를 회상하면서 연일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과거에 사고가 많기로 소문난 이십팔 사단에서 이상한 탈영병 사건이 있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천구 년 십일월 칠일 경기도 연천 소재의 이십팔 사단에서 스무 살 김모 이병이 현지 탈영을 했습니다. 군 체육복 차림으로 탈영한 김이병은 총기를 소지하지 않았지만 탈영 직후 인근 민가에 들러 집주인을 위협해 옷과 흉기를 훔쳐 달아났는데요. 이어서 동두천 지행역까지 택시기사를 흉기로 위협해 현금까지 뺏어 달아난 것으로 확인. 동두천 경찰서와 이십팔 사단은 검정색 줄무늬 상의 차림에 회색 트레이닝복 차림인 김이병을 쫓았지만 첫날에는 김이병을 잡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탈영 이틀 만인 십일월 구일 경기도 포천 김이병의 삼촌집에서 김이병을 붙잡을 수 있었습니다. 탈영한 지 약 삼십오 시간 만이었는데요. 당시 헌병대는 포천 송우리에 살고 있는 김이병의 삼촌의 제보로 김이병을 체포할 수 있었습니다. 붙잡히고 나서 엠비씨의 취재 결과 좀 이상한 점이 발견되었는데요. 최초의 보도와 다르게 김이병은 군 체육복 차림으로 부대를 무단 이탈, 현지 탈영했는데 김이병은 부대 앞 민가에 들러 집주인의 옷으로 갈아입고 자신이 가지고 있던 천원짜리 지팽을 두고 나갔습니다. 급한 마음에 집에 있던 흉기로 소개되었지만 과도를 집어들었고 집주인을 위협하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역 주민은 왜 하필 돈을 놓고 갔냐며 웃음을 지어냈는데요.
음, 후에 그 있고, 야, 이 자식이 왜 하필 돈은 또 왜 집에 놓고 갔냐.
거기에 택시기사에게 현금을 갈취했다는 내용은 사실 알고 보니 택시를 잡아서 당장 쓸 현금이 없다며 운전기사에게 현금 오만 원을 달라고 요구하고 본인이 가진 현금이 이십만 원 들어있는 카드와 비밀번호를 적어 기사에게 적어주고 내렸습니다. 당시 김이병은 입대 두 달 남짓 병영생활에 적응하지 못한 것으로 판단, 또한 대대 전술훈련을 앞두고 부담을 느껴 돌출행동으로 탈영한 것 같다며 부대에서 판단했는데요. 그리고 이어서 선임병의 구타나 가혹행위가 있는지도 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탈영을 마음먹은 김이병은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했지만 민가에 들러 옷에 대해서 돈을 지불하고 택시에서 자신의 카드에 돈이 더 있다고 말하며 오만 원만 달라고 하고 탈영병이라고 하면 마치 무섭고 공포스럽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김이병의 탈영은 혹시 살고 싶다 라는 외침을 보여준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물론 탈영은 범죄이며 반드시 잡히며 잘못된 행동이 맞습니다. 그러나 징병제라는 틀 안에서 내가 원치 않은 사람과 원치 않은 곳에서 함께 머물며 이 년이라는 세월을 보내야 하는 것은 사실 누군가에겐 미칠 듯 혹은 죽을 듯 힘든 일일 것입니다.
최근 개봉한 넷플릭스 드라마 디피에서도 그러한 갈등 그리고 그 안에서 벌어지는 부조리 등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며 우리 대한민국의 군에 대해 경종을 울리는 역할을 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현재 대한민국의 안보 상황에서 어쩔 수 없는 징병제의 상황이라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지만 징병제로 오는 장병들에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그동안 국가의 의무라며 헐값으로 부려먹고 제대로 된 사회 인정도 받지 못했던 우리 장병들에게 어떠한 합당한 보상으로 복무를 권유할 수 있는지 고민해보고 노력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급하게 탈영하면서도 죄송한 마음에 돈을 두고 가고 본인의 카드와 비밀번호까지 내어준 이십팔 사단 김이병의 마음은 과연 어떠한 마음이었을까요? 사실 우리 모두 누구나 탈영하고 싶지만 그러한 용기가 나지 않던가 혹은 억지로 참아내고 이겨냈던 것이 아니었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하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